사회복지 전문방송 한영우의 공감복지 라디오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 인천사회서비스원 들여다보는 시간인데요. 자, 지난 시간에 장애인 학대 예방법 이야기를 함께 나눠드렸는데요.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이번 시간에는 최근 급증하고 있는 전자금융 피해 예방법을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비장애인들에게도 필요한 정보가 있을 듯 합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이미현 연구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하시는 그 얘기는 뭐 사실 우리 뭐 장애인 여러분들께 국한된 게 아니라 누구에게나 다 있을 수 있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이제 유독 이 그분들이 타겟을 장애인을 선택을 했다면 더 쉽게 그분들이 노출이 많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의미에서 오늘 얘기를 말씀을 해주신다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 얘기 뭐 요즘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 금융 범죄가.
어, 언론을 통해서 아마 들으셨을 텐데 그 올해 상반기 그 보이스피싱 피해액이 육천사백억 원이라고 합니다.
네네.
이게 네.
모두 다 합쳐서.
그 비장애인 뭐 상관없이 모두에게 발생한 게 추정치가 그 피해액이 육천사백억 원인데 전년 대비해서 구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다.
네. 네네. 네네. 대단하네요.
네. 이러면 아마 연내까지 그 연말까지 보면 일조 정도로 추정한다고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네.
이 얘기는 모두에게 지금 발생하고 있다.
이야.
모두 위험하다. 아, 그런 건데 이번에 그 인천시 장애인 주거전환지원센터, 그 사사원 산에, 산하에 있는 주거전환지원센터에서 자립장애인 금융피해 예방, 뭐 사례나 사례와 예방 모색 이런 주제의 세미나를 했었는데 이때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자립해 계신 분들을 지원하고 있는 많은 이용시설의 종사자분들이 현장에 오셔서 뭐 사례가 어떤지, 그럼 이 피해를 어떻게 우리가 알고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그, 그 세미나를 했는데 많이 오셨어요.
네네. 네. 음.
그러니까 현-,
네. 현장의 얘기가 아주 생생하게 전달이 됐겠네요, 그럼?
그리고 현장에서도 이 주제 되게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죠.
음, 네, 네. 자, 그러면은 이 장애인 대상 전자금융 범죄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그 이제 장애인 금융 피해가 뭘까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 이게 장애인의 인지적인 그리고 또 사회적인 이런 물리적 취약성을 이용해서 금융이나 통신 이런 시스템을 매개해서 갖고 있는 자산을 부당하게 편취하거나 뭐 미래에 채무를 발생시키는 이런 행위들, 이로 인해서 장애인이 자신 자산을 자산을 침해하는 행위가, 그러니까 장애인의, 장애인의 자산을 누군가 침해하는 행위들, 이런 것들이 이제 금융 피해.
네, 네, 네. 음. 네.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금융이라고 하는 시스템을 이용했다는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이게 일반적인 경제적 착취보다 이 금융이라는 걸 이용했기 때문에 피해액도 좀 더 크고 발견하기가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있죠.
네네. 그렇겠네요. 사인 간의 관계라면 쉽게 드러날 수 있지만 금융기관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믿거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제 핸드폰으로 어떤 대출을 받았는지 또 자산이 얼마인지 제삼자가 알기가 어렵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피해를 당했음에도 내가 모르는 경우도 많고.
음.
근데 이게 또 우리 그 자립해 계신 분들, 자립하신 장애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취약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네.
이분들이 요즘에는 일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네.
일도 하시고 연금도 있으시고 자신의 자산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금융 피해 때문에 뭐 없어지게 되고 이런 문제들도 발생하고 있죠.
그러면. 네네. 또 뭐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뭐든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범죄에 쉽게 노출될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또 뭐 이게 알게 모르게 친절한 척 다가서면서 그분들의 호감을 이용해서 범죄를 저지르는 그런 유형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네, 그 다양한 형태로 발생하고 있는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
보이스피싱 많이 들어보셨죠?
네네.
뭐 불법 대출, 그리고 요즘에 좀 많다고 하는 그 조금 한물이 지나갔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많은 로맨스 스캠, 그리고 또 뭐 스미싱, 아니면 불완전 판매.
네. 음.
그러니까 불완전 판매라는 게 정확하게 설명하지 않고 판매하는 형태.
네네.
이런 것들로 인한 금융 피해들이 좀 많고, 어, 그 조금의 친분을 이용해서 그런 학대, 그러니까 경제적인 피해를 발생시키는 사례들도 되게 많이 보도되고 있거든요.
네, 네네.
예를 들면 그 발달장애인과 에스엔에스로 친분을 쌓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나서 이들의 아이디를 알아냅니다.
음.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들의 지인까지도 자신의 친구처럼 만들어서 이 사람들의 정보를 활용해서 한 사억여 원 정도를 뜯어냈다고 하는 언론 기사가 최근에 있었어요.
아, 네. 네.
지금 아마 재판이 진행 중일 텐데 게임하면서 친해졌죠.
네네.
그러면서 에스엔에스 아이디 공유하자, 뭐 게임 아이디 공유하자 이러면서 이 사람의 개인정보를 취득하는 거죠.
음. 네네.
그렇게 해서 발생하는 피해. 그러니까 친분을 이용하는데 그로 인해서 재산적 피해를 발생시키는 이런 형태도 있고. 음, 그리고 어, 또 로맨스 스캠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지적장애인, 이건 실제 사례입니다.
네네. 또 어떤 형태가 있을까요? 네네. 예, 예. 네.
지적장애인에게 교제할 것처럼 속여요.
음.
그리고 이 사람한테 수백만 원의 상당의 물건을 구입하게 하고 그걸 선물 받죠.
네, 네네.
또는 이 사람의 정보를 알고 있으니까 나는 너의 뭐 애인이야.
음.
어, 이렇게 친밀한 관계를 만든 다음에 교제할 것처럼 속여서 이 사람의 정보를 확-, 확인한 다음에 물건을 구매해가지고 자기가 쓰거나, 그러니까 실제로 자기가 구매하는 경우들도 있었고, 이것도 역시 언론에 보도된 실제 사례입니다.
네네. 네네. 네. 예, 예. 그 로맨스 scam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 비장애인 여러분들도 쉽게 노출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요즘 한참 그 코인이 성행하던 시절에는 이 코인 사기의 일종으로 로맨스 scam이 있었거든요. 그만큼 그 많은 분들이 유의하셔야 될 부분이고, 이런 것도 있지 않나요? 무슨 그 휴대전화를 뽑, 뽑아준다고 신형으로 바꿔준다고 하면서 또 뭐 이렇게 여러 대를 뽑아갖고 식구들이 나눠서 쓰고 있고 장애인 명의로.
네. 그 휴대폰 대리점의 직원이 의도를 가지고 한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 고객이 장애인인 걸 알고 이 사람에게 휴대폰을 여러 대 개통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집에 인터넷을 새로 그 가입케 한다든지, 그러니까 쓰고 있는 게 있어도 뭐 이게 좀 더 저렴하다든지 이런 식으로 속여가지고, 그리고 또 집안에 뭐 아이피티비라든지 이런 거 설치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렌탈 계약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음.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런 걸 이 사람에게 뒤집어 씌우는 거죠. 이 사람 명의로 계약을 하고 실제 서비스는 제삼자가 받는 형태로, 그래서 자기들이 이익을 취하는 이런 경우들도 발생하고 있고요.
음. 음. 네, 네. 제삼자도 그렇고 또 본인이 쓰는 경우도 있고.
있죠. 근데 그게 과도한 경우에 이게 어 좋다고 하니까 쓰는 거야 내지는 어, 이렇게 쓰면 뭐 경품을 준대, 아니면 뭐 할인을 해준대, 뭐 금액 그 뭐 보전을 해준대, 이런 식의 얘기들로 현혹시키는 거죠.
네, 네. 네. 그 사실은 뭐 비장애인들도 그 속이고자 맘먹고 현혹하는 사람에게는 어쩔 수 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데, 정말 기가 막힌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아, 이게 또, 어,
우리가 이게 사실 그분들의 사생활까지 일일이 체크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어떤 사람하고 뭐 통화를 하는지 어떤 문자를 나누는지 이런 것까지 체크할 수 없기 때문에 더더욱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데.
맞아요. 그 현장에 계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로맨스 스캠 같은 경우에는 주로 그 밤늦게 에스엔에스 연락을 한대요.
네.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주변에 없을 만한 시간대를 노려가지고 뭐 접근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러니까 그러다 보, 그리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알아차리기 좀 어려운 경우가 있죠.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게 또 아까 말씀, 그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그 징후 이런 것들이랑 좀 더 엮어볼 수 있을 텐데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돈이 없으면 어, 돈이 없음으로 되게 많은 불편함을 느끼잖아요.
네네.
그러면서 주변에 얘기하게 되죠. 뭐 돈이 없다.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막 간구를 하는데 아마 당사자분들도 이런 피해가 발생했을 때 주변에 어떤 얘기하는 게 있을 거예요.
음. 네, 네.
내가 좀 돈이 없다든지 분명히 이분이 일정 정도의 급여가 있고 또 받으시는 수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 정도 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보통의 생각이거든요.
네. 음.
그리고 자립을 하실 때는 이런 어느 정도의 그 소득을 좀 보전한 상태에서 자립을 하시는 경우가 많으니까.
네, 네.
그런데 돈이 없다?
네.
왜 돈이 없을까? 어, 뭐 쓰시는 게 맞나? 하고 지원하는 입장에서는 좀 더 유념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렇겠네요.
네.
그러니까 평소보다 지나친 어떤 과소비라든가 또 지나치게 금전적인 걸 뭐 꾸어달라거나 빌려달라거나 그랬을 때는 우리가 좀 신경을 써봐야 되겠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 과도하게 지출할 수 있어요. 발달장애인이든 뭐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이 뭐 지출 많이 할 수 있죠.
네, 네, 네.
그런데 그 지출이 혹시 어, 본인이 모르는 지출이 생겼다든지 보통 자동이체로 나가버, 나가버리니까 실제 내가 쓰려고 봤더니 통장에 돈이 없다든지 아니면 어, 이 돈이 뭉태기로 나가는데 이 뭉태기 나가는 돈이 뭔지 당사자가 아는가?
음. 그럴 수도 있죠. 음. 네, 네, 네.
이런 것들은 지원하는 입장에서 점검 차원으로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는 거죠.
네, 네. 물건 같은 걸 구매하면서 발생하는 이런 신용범죄, 금융범죄도 많이 있죠. 실제로 뭐 외국에서 뭘 구매를 하는 것으로 처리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발달장애인이 외국에서 물건을 구매할 수는 없을 텐데 나중에 고지서 같은 걸 보게 되면 외국에서 뭘 구매한 거로 고지서가 날아온다거나 그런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본 사례는 아니지만 그런 사례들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본인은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 문자 메시지 같은 거 왔을 때 그냥 습관적으로 누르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네네.
링크 같은 거.
그러면 네네.
그러면서 어떤 결제가 됐을 수도 있고 또는 제삼자가 나의 정보를 이용해서 해외 구매를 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거래 내역 같은 거에 해외 구매 내역이 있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당연히 어, 발달장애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구입할 수 없다는 아니지만 있다고 하면 어, 어떻게 하셨는지를 물어본다든지 그러면 이건 어떤 걸 구입했는지를 한 번 더 체크해보면 서로가 마음이 편하겠죠.
네네. 음. 네, 네네. 그렇죠. 저도 언젠가 전혀 외국에를 안 나갔는데 그 문자가 오더라고요. 해외에서 그 몇 불, 몇백 불을 사용했다고 문자가 오던데 이제 그런 게 궁금해서 뭐 눌러본다거나 전화를 해본다거나 하면 소위 엮이는 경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무조건 자기와 관련이 없는 건 열어보지도 말고 물어보지도 말아야 되는데 우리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이 혹여나 그런데 현혹이 되실까 봐 걱정스러워서 드렸던 얘기입니다.
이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해외에서도 이런 그 금융 착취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이런 징후들을 좀 유념해서 봐라라고 많이들 얘기하고 있는데, 뭐 좀 유사한 얘기지만 그 뉴욕 성인보호 서비스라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장애인 권익보호기관과 같은 역할을 하는 곳에서도 뭔가 인출 패턴이 좀 바뀌었다든지 아니면 원래 사용하지 않았던 에이티엠기 또 아니면 당사자가 알지 못하는 부채가 생겼을 때는 의심해보라고 경고하는 경우도 있고, 또 그리고 그 소비자, 그러니까 사기?
네. 음.
사기의 징후들도 많으니까 예를 들면 뭐 상품이나 선물 받기 위해서 선불로 뭔가 좀 먼저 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라든지, 방금 말씀하셨던 뭐 어떤 문자 서비스, 그러니까 뭐 택배 송금 결제 앱 이용해라 이런 식으로 뭔가 오면 한 번은 의심해봐라 라고 늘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자, 의심하고 경계할 수 있도록 교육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우리 장애인 대상 금전교육은 이미 해오고 있지 않나요? 그분들에게도 이 자립장애인들에게 금전교육을 한다는 정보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떤 형태로 교육들을 실제로 하고 계신가요? 현장에서는?
그 거주시설이나 이렇게 집단으로 생활하는 곳에서 계시다가 자립을 하시게 되니까 그럼 일상적, 일상적으로 뭐 키오스크 쓰는 법 내지는 뭐 카드 어떻게 쓰는지, 통장 어떻게 쓰는지 이런 그 금전을 어떻게 쓰는지, 돈이 어떻다, 돈을 얼마 정도 가지고 있다, 뭐 셈이라든지 이런 형태의 금전 관리 기술을 많이 배우고 있어요.
네네. 음. 네. 네.
근데 이제는 그걸 한 발 더 넘어가서 금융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교육이 이루어질 필요는 있습니다.
네.
현재 거주시설이나 뭐 그 많은 경우에 단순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통장 어떻게 관리해라, 도장 어떻게 관리해라, 뭐 개인정보 어떻게 관리해라, 사진이나 그림 등을 활용해서 교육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실제 그런 것들을 잘못 이용했을 때, 타인에게 제공했을 때 어떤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당사자분들이 얘기하고 뭔가 좀 교육하는 게 필요한 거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교육을 할 때는 주로 어떤 뭐 실물을 이용하시나요? 실제로 뭐 자료를 같은 걸 띄워놓고 이런 경우에 문자 서비스나 이런 건 이용을 안 하시는 게 바람직할 것이다. 뭐 이런 사례별로 교육을 하시나요? 교육의 방법론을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데.
그 교육을 되게 많은 곳에서 좀 제공하고 있어요. 워낙 다양한 피해들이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뭐 예를 들면 뭐 기본적으로는 뭐 금융감독원, 그리고 서민금융진흥원, 예금보험공사 이런 곳들에서 장애인분들 대상으로 해서 금융교육 많이 해요.
네. 네.
여기서는 실제 피해 사례들도 같이 얘기하고 또 어떻게 이걸 예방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교육도 많이 하고 또 그 케이디아이 한국개발연구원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 가보시면 잡아라 금융사기.
음.
아, 아예 제목부터가 그런 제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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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런 제목으로 뭐 교육 과정안 같은 게 올라와 있고 또 관련해서 뭐 보이스피싱 편, 메신저 피싱 편, 스미싱 편 이런 식으로 영상 같은 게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저는 현장에서 교육하실 때 그냥 피피티 띄워놓고 하는 교육뿐만 아니라 이런 영상 자료들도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또 그 이 자리를 빌어서 조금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피싱을 제가 당했을 때 어떤 구조로 이루어지는지 대충 상상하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런데 이거를 좀 구현해낸 사이트들이 있어요.
네.
그 신한카드 아름 금융프렌드라고 하는 홈페이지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거기 보면 디지털 금융 체험 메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거기서 실제 피싱, 피싱 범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체험해 볼 수 있어요. 클릭, 클릭, 클릭하면 어떤 화면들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교육할 필요가 있고 이게 그 교육을 할 때 삼십 명 같이 모여서 하는 교육과 다섯 명이서 뭐 한 그, 그러니까 삼십 명에서 일회성 하는 교육 이런 거 말고 다섯 명이서 열 명이서 뭐 여-, 팔 회기, 뭐 십이 회기 이런 식으로 플랜을 가지고 교육을 하는 게 조금 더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덧붙여 말씀드립니다.
음. 네, 네. 음. 그렇죠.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 여쭤본 요, 요지를 그대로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실제로 화면이 바뀌는 그런 부분 부분들을 그대로 재현을 해줘야 그런 교육을 다수 실천을 해봐야 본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저희도 말로만 계속 하고 피피티 자료로만 계속 띄워놓고 얘기를 하다 보면 그때만 기억하는 것 같지 시간이 지나면 다 잊어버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실제로 눌러보고 눌러보고 눌러보면서 그런 아까 말씀하신 디지털 금융 체험 메뉴, 신한은행에서 하고 있다고 하는 그 금융 프렌드가 그런 여러 가지 제공들을 실제로 할 수 있는 어, 체험을 해준다고 하니까 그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또 케이디아이의 한국개발연구원 잡아라 금융사기, 그 두 군데는 추천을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다수보다는 소수가 다회의 교육을 하는 게 효과적이다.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누군가 주입식 정보를 하는 것보다 당사자분들끼리 내가 어떤 피해가 있었다 라고 하는 거를 이야기하는 자리도 되게 중요하다고 해요.
네네. 네네. 음.
그 발달장애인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 경제교육 프로그램 이제 연구한 자료를 보면 이 당사자분들이 소규모 모임을 하면서 나 이런 피해 있었어.
음.
어, 아, 너도 있었어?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서로 이야기하면서, 그러니까 강사가 설명하는 것보다 당사자분들끼리 소통하면서 정보를 나누는 것이 인, 그 피해당, 피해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어요.
네, 네, 네. 사례 위주로.
자기의 경험을 동료가 얘기하니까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이는 거죠.
네, 네. 네. 제가 이제 그럴 때마다 이런 얘기 많이 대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독 치유를 할 때 중독자 여러분들이 함께 얘기를 하면 굉장히 쉽게 쉽게 받아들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피해 있는 분들끼리 서로 예, 얘기를 주고받으면 상당한 효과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 이런 금융권에서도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한 어떤 어, 이런 체크하는 기능들이 있지 않을까요?
어, 이런 금융 범죄에 노출됐을 때 노출되지 않도록 뭐 예방하는 제도들이 현재 있습니다.
네.
지급정지 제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그렇죠. 네네.
그리고 카드론 지연 입금 제도 이런 것도 있고요.
네네.
그리고 저는 좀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입금 계좌 지정 서비스예요.
음.
내가 특정한 계좌를 지정해놓고 여기에는 금액을 자유롭게 한도 없이 보내더라도 그렇지 않은 계좌들에서는 월 일백만 원 이내로 송금할 수 있도록 그 제한되는 제도가 있거든요.
네. 네네. 네네.
이런 것들을 당사자분들께 설명드리고 우리 종사자분들이 잘 알고 설명드려서 선택할 수 있게, 그래서 예방할 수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네. 그 제도를 뭐라고 지금 말씀하셨죠?
입금 계좌 지정 서비스.
입금 계좌 지정 서비스.
계좌 지정 서비스.
네.
네.
이건 뭐 꼭 장애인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필요한 그런 제도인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기관에서 운영하는 교육 프로그램은 비장애인에게도 상당히 유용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다면 이 현장에서 알아둬야 할 주의해야 할 점, 또 효과적인 교육 방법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어, 저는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들을 현장에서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당사자분들께 교육할 때 세상에 공짜 없는 거 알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얘기 안 하거든요.
네네.
다들 알 거라고 생각하고.
음.
근데 세상에 공짜 없고 대가 없는 선물 없고 그리고 대가 없는 친절 없다.
네네. 음.
이런 얘기들을 사실 너무 기본적인 얘기지만 반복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네.
왜냐하면 어, 너무 많은 현혹되는 문자들을 우리는 받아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매일 뭐 누름, 뭐 이거 하면 할인해준다.
네네.
근데 나한테 이유 없이 이런 할인이 왜 생깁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 당사자분들께 교육할 때도 그 이런 얘기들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네네.
그 저는 교육을 나가면 당사자분들께, 저는 강사잖아요. 그러니까 성함을 여쭤보죠. 제 이름도 얘기하고, 그러면서 일부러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전화번호는 어떻게 되세요? 주소는 어떻게 되세요?
네, 네네.
그냥 물어봐요.
네네.
그러면 얘기 안 할 수도 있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많은 경우 얘기하세요.
네네.
우리 집 주소 어떻게 됩니다.
네네.
내 전화번호 어떻게 돼요? 이거 다 개인정보거든요.
음. 그렇죠.
그런 개인정보들이 노출되는 환경이 많기 때문에 교육을 할 때 그런 것들을 물어보고, 그리고 어, 대답하시면 안 된다.
음.
좀 경각심을 주는 것도 너무 단순한 얘기인데 필요한 거예요.
네네. 네네.
그런 것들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굉장히 답답하고 화가 나고 이제 그런 부분들도 많이 있는데 이게 우리 모두의 문제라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첨언해 주실 말씀이 있다면 어떤 얘기를 해 주시겠습니까?
음, 이런 경제적 착취 피해에 대해서 어, 행위자를 처벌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러려면 우리 종사자분들이 조금 더 빨리 알아채고 우리 당사자분들도 내가 피해 상황에 노출됐구나, 또 아니면 그런 행위들을 하지 않도록 교육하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네네.
그런데 어쨌든 범죄는 발생했고 피해는 생겼어요.
그렇죠.
그러면 행위자를 처벌한다고 그 피해를 내가 보전받냐? 아니에요.
그렇죠.
보전받는 절차는 또 별도로 내가 진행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정부 정책 만드시는 분들께 권해드리고 싶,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민사적 피해 회복도 좀 고려해 줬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우리 종사자분들께 그리고 또 당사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마지막은 피해가 의심되거나 발견되면 고민하지 마시고 증거 좀 확보하신 다음에 바로 일육사사 팔이구 그 장애인 학대 신고 번호거든요.
음. 네네.
여기에 신고하시거나 아니면 일일이 경찰에 신고해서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다.
네네.
망설이지 말고 신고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네네. 근데 그 망설이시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신가 보죠?
어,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네, 네.
그리고 경찰에게 전화를 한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막막하니까. 음.
일일이 눌러본 경험이 우리가 많지 않거든요.
네네.
일일이로 전화해서 뭔가 피해 상황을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경찰서 가서 고소장을 낸다든지 고발장을 낸다는 것도 좀 어려운 일이고, 그럴 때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기관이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이니까 거기다가 한번 상담이라도 받아보셔라.
네. 네네.
또 거기서 또 안내해 주세요.
네네.
금융피해 있을 때 어디서 뭐 상담을 받아볼 수 있는지 정보를 주시기도 하니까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일일이 또 일육사사 팔이구오 번 너무 그 두려워하지 말고 늘 활용을 하셔라. 이런 얘기가 이제 마지막으로 전달이 된 얘기인데요. 오늘은 정말 우리 실생활에 있어서 우리 모두가 겪지 말아야 할 얘기에 대한 어떤 경종을 울려주셨는데 저도 열심히 좀 배우고 하겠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뭐 우리 비장애인 여러분들이 혹시 참고할 만한 뭐 책자나 서적 뭐 이런 거 혹시 있으면 권해 주시고 좀 가시면 어떨까요?
어, 그런 건 잘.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이게 요즘에는 검색을 했을 때 그 금융기관, 금융감독원 이런 데서 정리를 좀 잘해놓고 보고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케이디아이, 한국경제개발원 이런 사이트들에서 비장애인 대상의 교육 자료도 많습니다.
네, 네. 네.
많이 활용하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성공회대 사회복지연구소 이미현 연구원님과 함께 우리 금융사기 피해에 대한 얘기, 장애인 여러분들 피해보지 마시라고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